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 또는 감사할 때,
너무 답답할 때, <laughs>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고 싶을 때,
어떤 일이 필요할 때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과 대화하듯이 소통하듯이 매일같이 이제 하는 편입니다.
어느 순간에 저도 모르게 죄를 지었을 때 그냥 그때 아, 내가 모르게 죄를 지었구나. 그때 순간순간에 짧게나마 회개 기도를 한 번씩 드리는 것 같고요. 잠자기 전에 찬양 틀어놓고 기도를 하려고 습관을 좀 연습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이 찾아왔을 때 제 마음속에 위로가 되고 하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창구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다.
하나님과의 소통이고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모두 다 내려놓고 토로하는 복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저의 앞으로의 비전들을 위해서 아직 정확하게 주님의 뜻이 어딘지 여러 가지 길이 너무 많이 놓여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지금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 대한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예수님에 대한 중심이 바로 서 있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제 자신이 예수님의 그 중심 안에 서 있는 것이 제 자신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 믿음 끝까지 지킬 수 있게 잘 버텨내는 것. 뜬금없는 사행시 시작하겠습니다. 여도소 모든 사람이 행복을 누리는 남 교회로 오세요. 서로 제하며 떡을 떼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당 남부교회.